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중서의 스토리텔링을 진행하고 있는 해중 Bae Hyunsuk입니다. 먼저 지난번 장한가 스토리텔링에 많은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현재 캐나다 토론토에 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COVID 19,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라앉지 않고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잠잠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무관중 프로야구가 개막을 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미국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을 유튜브로 보았습니다. 굉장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며 몇몇 선수는 스카우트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작년에 류현진 선수가 블루제이스에 입단하여 여기 교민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MLB 오픈이 늦어져서 참으로 답답한 심정입니다. 저는 장한가 스토리텔링을 3년 전에 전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 비파행을 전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위에서 유튜브로 방송을 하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있어 6개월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장한가 스토리텔링을 하였습니다. 좋은 반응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 비파행은 너무나 유명한 당나라 시인인 백거이의 서정심으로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이 백거이 선생은 시인으로서는 드물게 정치를 하였습니다. 네, 뭐 처세가 좋았든지 아니면 뭐 실력이 있었든지 큰 성공을 거둔 것이죠. 이태백이나 두보는 반대로 이 정치를 하려고 무척 애를 썼지만 실패를 했지요. 예. 백거이 선생은 높은 벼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사건으로 인해서 모함을 받았든지 뭐 어찌됐든 간에 심양으로 좌천을 당하여 가게 됩니다. 뭐 우리나라 역사에도 뭐 잘 나타나지만 뭐 좌천을 가든지 귀양살이를 가든지 그곳에서 많은 훌륭한 작품이 나왔죠. 이 백거이 선생도 마찬가지로 이 작품은 장안에서 한때 최고의 기생으로 명성이 자자했던 한 중년의 태기를 이 심양 땅에서 만나면서 그녀의 비파 연주에 탄복하여 쓴 것입니다. 이 비파행은 소리를 언어로서 표현했다는 점이 정말로 놀라운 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명한 분들이 이 비파행을 해설하고 또 언안시를 내놓고 하였던 이유가 아닐까 사료됩니다. 그런데 저와 같은 무명인이 이 시를 해설하고 언언한다는 것은 사실 역부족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그런 오만한 짓은 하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를 바보새 함석헌 선생의 언안시로 해설을 하고자 합니다. 마침 이곳에는 함석헌 선생의 외손자분이 살고 계셔서 이 시를 사용해도 된다는 허락을 오래전에 미리 받아 놓았습니다.
이 시는 저는 30개의 족자로 만들었습니다. 3개를 걸어놓고 약 3분에서 5분 정도의 시간으로 10회 동안 총 30분 정도로 짧게 마무리를 질까 합니다. 부담 없이 듣고 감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빠른 시일 내에 1회를 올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